안녕하세요. 예렘입니다. 오늘도 기도하던 중에 주님께서 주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셨고 그것을 구독자님과 함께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에스더가 금식하며 기도하고 아하수에로 왕 앞에 나아갔습니다. 그때 아하수에로 왕이 금규를 내밀어 허락하면 에스더는 살고 그렇지 않으면 에스더는 죽습니다. 그래서 에스더는 삼 일 금식을 유대인들과 함께 하고 왕 앞에 섰을 때 왕은 에스더의 아름다움에 그 금규를 내밀고 에스더의 뜻에 따라 잔치를 베풀고 유대인을 죽이려고 했던 하만과 그의 가족들이 대신해서 죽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것은 누구나 다 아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모두가 이 말씀에서 에스더에게 집중합니다. 그런데 오늘 저는 기도 중에 아하수에로 왕처럼 우리에게 금규를 내미시는 우리 예수님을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서, 회개하지 않아서 왕이신 예수님이 내미시는 금규의 끝을 잡지 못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당신의 신부들에게 금규를 내밀고 계십니다. 저는 기도 중에 그러한 주님의 모습을 깨달았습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러한 주님의 모습을 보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우리의 모습만 바라보고 우리의 어떠함에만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주위를 감싸고 있는 사건들, 우리를 향하여 알게 모르게 일어나는 음모들, 또 우리를 향해 다가오는 죽음들에 대해서 치를 떨며 두려워하며 우리가 또 그런 문제에 대해서 기도하면서 우리가 정작 우리에게 금규를 내미시며 준비하신 예수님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주님, 모두가 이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회개하고 기도하며 우리의 왕이신 우리 신랑이신 예수님 앞에 나아갈 때 아하수에로 왕이 에스더를 아름답게 보고 금규를 내민 것 같이 우리를 예쁘게 보시고 우리에게 금규를 내리시는 그러한 예수님을 모두가 알기를 원합니다. 금규를 내민다는 뜻은 구원이며 용서이며 또 왕의 특권을 함께 나눈다는 뜻이며 은혜를 뜻합니다. 여기서의 은혜는 어, 헬라어로 카리스라는 말로 기쁨을 주는 은혜입니다. 너무도 사랑스러워서 너무도 기쁘고 좋아서 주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런 사랑으로 주어지는 은혜를 뜻합니다.
이것이 주님의 사랑입니다. 이것이 주님의 금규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으로 가기만 하면 이미 금규를 내미시고 은혜를 주시려고 이미 다 준비가 되어 있는데, 그러나 우리가 에스더가 되지 않아서 주님은 안타까워하고 계십니다. 이 금규를 내민 아하수에로 왕은 에스더의 소원을 모두 들어줍니다. 잔치를 베풀어주고 후에 유대인들을 죽이려, 죽이려고 모의한 하만과 그의 가족들과 또 그 날짜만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던 모든 자들을 모두 죽이게 하시고 유대인들에게 새 생명을 주며 기쁨과 화평과 감사와 찬양을 하게 합니다. 저는 마지막 때에 주님이 하실 일들을 모두 이 에스더에 담아 놓으셨다고 봅니다. 고대 그리스 역사가 헤로도토스는 아하수에로에 대해, 아하수에로 왕에 대해 변덕이 심한 잔인한 독재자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아하수에로 왕도 에스더에게 이렇게 했는데 그보다 더 사랑이 많으시고 인자하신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당신의 목숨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모두 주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지 않으실 수가 있겠습니까? 주님께서는 금규를 내밀려고 이미 모든 것을 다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아직도 우리가 준비되지 못해서 왕의 금규를 잡고 은혜를 받은 에스더와 같은 은혜를 우리는 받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에스더와 같이 나아가야 합니다. 먼저 우리는 에스더처럼 우리가 지금 지탱하고 있는 모든 힘을 빼야 합니다. 그것이 금식입니다. 금식은 하나님께 회개하는 것입니다. 잘못된 것을 고치겠다고 하는 의지의 항복입니다. 그리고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의 주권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힘을 온전히 빼야 내가 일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이 일하시게 하는 것입니다. 저는 금식을 나의 손을 주님의 손에 올리는 것이고 나의 발을 주님의 발 위에 올려 나의 힘을 모두 빼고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이 일하시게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한 후 에스더는 왕의 신부, 왕후의 신분에 합당한 예복을 입고 주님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에스더는 자신이 당신의 아내이며 곧 왕의 아내이며 왕후라는 것을 당당하게 내세우며 왕 앞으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왕에게 자신과의 관계가 어떠한 것인지를 인지시켜 주었습니다.
그것은 모두가 인정하는 부부이며 왕과 왕후의 관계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지요. 그 왕국에 얼마나 많은 여자들이 있었겠습니까? 많은 후궁들이 있었고 또 많은 사람들이 궁에 있었겠지요. 그러나 그러한 많은 사람들이 아닌 왕의 단 한 사람의 아내, 그 나라의 단 한 사람의 왕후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 왕후의 복장을 하고 나간 것이겠지요. 그러한 당당함이 아름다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 앞에 우리도 왕후의 복장을 하고 당당하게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에게 그 복장, 왕후의 예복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름, 예수라는 그 이름을 가지고 또 그 보혈, 예수님의 이름과 그 보혈이 우리가 신랑 되신 예수님의 신부라는 것을, 왕이신 예수님의 왕후라는 것을 나타내 주실, 줄 것입니다. 우리와 예수님과의 관계를 명확히 인식하는 분들은 이렇게 에스더와 같이 기도하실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또 여기서 아하수에로 왕의 신분과 능력과 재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다 아시다시피 어, 작은 나라의 임금이 아니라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백이십칠 지방을 다스리는 페르시아 제국의 왕이었습니다. 또 그는 지방관과 귀족들을 위해서 백팔십 일 동안 잔치를 베풀며 그의 영화로운 나라의 부함과 위엄의 혁혁감을 나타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도성 수산의 기청간의 백성을 위해서도 칠 일 동안 잔치를 베풀었다고 합니다. 그때에 백색, 녹색, 청색 휘장을 자색 가는 배줄로 대리석 기둥은 어, 대리석 기둥에 은고리에 메고 금과 은으로 만든 결, 걸상을 화반석, 백석, 운모석, 흑석 등을 깐 땅에 진설하고 금잔으로 모든 사람에게 마시게 하며 잔의 모양이 각기 다르고 왕이 풍부하였으므로 어주가 한이 없었다고 했습니다. 또 모든 사람에게 억지로 하게 하지 않고 그들에게 그들의 마음대로 잔치를 즐기게 하였다고 했습니다. 저는 이 성경 말씀을 읽으며 예수님과 천국을 생각했습니다. 성경 속 아하수에로 왕은 우리의 왕인 예수님의 예표입니다. 아하수에로가 에스더의 요구를 들어주고 유대인을 죽이려고 한 하만 일당을 오히려 다 죽일 수 있도록 해주고 또 유대인들에게 자유를 주고 그의 신부인 에스더에게 말할 수 없는 사랑을 표현한 아하수레, 아하수에로 왕의 모습이 곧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신부로 인정하고 왕으로 인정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에게 그에 합당한 모습으로 우리의 신랑이신 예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에스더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그의 사랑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왕이신 예수님의 사랑을 받는 것은 우리 가족을, 우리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가 주님 앞에 당당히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이 모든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지금 당장이 아니어도 주님께서는 이미 이들을 이루실 것을 이렇게 에스더서를 기록함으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구독자님들, 우리 모두 에스더처럼 당당하게 자격을 갖추고 그에 합당한 예복을 입고 우리 주님 앞에 나가 주님이 내미시는 금규를 잡읍시다. 주님이 내미시는 금규, 그것을 모두가 영으로 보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이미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가려고 준비하는 동안 모든 일을 에스더가 원하는 대로 되도록 준비시키셨듯이 지금 기도하는 많은 에스더와 같은 주님의 신부들이 주님이 내, 내미시는 금규를 잡을 수 있도록 이미 준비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에스더만 보고 에스더를 사랑하는 아하수에로 왕을 그 마음을 더 깊이 깨닫지 못했습니다. 지금 우리의 모습만 보고 우리를 그처럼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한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내밀기 위해서 금규를 준비하신 예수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에스더처럼 금규를 잡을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을 죽이려는 음모와 계략을 왕이신 우리 예수님께 알리고 주님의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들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나라를 살리고 전 세계 하나님의 백성들을 살리는 일을 우리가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에스더와 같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은혜 베푸실 우리의 왕 되시고 우리의 신랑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